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굉장히 요즘에 비가 많이 오는데 다들 조심하시고, 그래서 어, 브롤스타즈에서 브롤토크가 또 등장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업데이트 미리 보기 관련해가지고 좀 많이 했는데 오늘은 나온 영상을 저도 못 봤기 때문에 같이 보면서 어, 여러분들하고 의견을 좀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약간 바다에 관련된 건가 봐. 요번 그거는 멤버가 이 두 분으로 바뀌었네요. 지금 보니까 완전 아예 그냥 고정인데 어, 극한 직업 <laughs> 사무직인 줄 알았는데 연기까지 해야 되는. 뭐야, 물감이야? 바다 해저 같은데? 바닷속의 여름. 음, 폴라랑 데니 형님이 제 옛날에 핀란드 갔을 때 봤는데 저 폴라는 못 봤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보는 걸로. 오티스라는 신규 brawler가 나오네. 지금 일자형 어, 공격 타입을 좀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 데미지는 뭐 어, 준수하네요. 지금 기어까지 있는데 한 발당 육백구십이면은 다 박히면은 뭐 나쁘지 않지, 데미지는. 아, 야, 이거 매직이 brawler 나오면은 어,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에모가 되게 늦게 차네, 지금 보니까. 연사 속도는 되게 빠른 것 같은데 데미지는 그렇게 높은 것 같지는 않고, 그죠? 발당 세 발인가 네 발을 쏘는 것 같은데 육백구십이면은 음, 요거 크로마틱 brawler로 나오나 보다. 지금 보니까 스킨이 저렇게 따로 있는 거 보니까 콜트 스킨 또 나와. 그리고 벨 스킨, 그리고 팽 스킨이 이렇게 등장을 하네요. 뭐 그렇게 막 엄청나게 이쁜 스킨은 별로 없어 보이는데, 어, 이거 이쁘네. 어, 디제이엠지 스킨 이쁘다. 라인 프렌즈 또 나오나요? 콜라보레이션 엄청하네. 아하, 슈퍼 비티에스가 여기 진출하나요? 와, 대단하다. 이거 뭐야? 어, 이거 가뜩이나 이거 잼 게임인데 이거 너무 더 잼 게임, 완전 유아용 게임 되는데 이렇게. 아, 너무 안 어울리는데요, 진짜? 너무 갖다, 억지로 갖다 붙인 것 같은데 진짜? 아, 아니 뭐 귀엽기는 한데 약간 좀 그래, 좀 거시기해요. <laughs> 아, 틱 이게 스킨이 나왔네요. 저기 필살기가 궁극기가 저렇게 나오네. 틱이 그나마 좀 괜찮네. 좀 특이하기도 하고. 클린아웃과 쇼다운 팬을 위해서 헌터스라는 새로운 모드가 등장을 한다. 열 명의 플레이어가 showdown map에서 clean out 룰로 플레이. 그럼 먼저 여포를 다 따야 된다는 것? 아, 가장 먼저 takedown 여섯 번을 해내는 플레이어가 승리를 한대. 그러니까 기존 showdown이랑 많이 다르겠죠? 승리를 하기 위해서 애들 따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클럽 리그, 아, 이거 너무 노가다지. 저희도 클럽 리그 안 하시는 분들 한 열 명, 열다섯 분이 있는데 저도 시간이 안 될 때 종종 못하는 케이스가 있는데 그게 좀 바뀌네요. 음, 클럽 퀘스트를 하고 클럽 리그를 하고 이런 식으로. 왜냐면은 밥 먹듯이 게임하는 유저들은 생각보다 많이 없어가지고 약간 좀 숙제처럼 느껴지면 게임이 질리는데 그거를 좀 보완을 한 듯한 느낌.
요거는 굉장히 좀 좋네요. 슈퍼셀이 이젠 밸런스는 못 잡는데 이런 약간 좀 유저 친화적인 거는 그나마 좀 패치를 잘 하는 편이지 밸런스는 더럽게 못 잡아 근데.
They are also making a minor adjustment to the reward. They are increasing the reward for Club League on the same.
그리고 brawler 제한 기능이 파워리그.
When selecting a brawler, see all the brawlers your teammate has, so you can adjust your strategy based on the options.
야! 드디어 내가 원하는 거 나왔네요. 팀원이 보유한 모든 brawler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조합을 미리 파악해.
Suggestions from both the screen. Whether you decide to keep your suggestion is but maybe both players suggest the same brawler will be addictive.
음, 아니 근데 나 요즘에 파워리그 깔짝깔짝 뛰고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brawler가 없는 애들이 큐를 돌려. 그래가지고 밴당하면은 막 진짜 막 칠 레벨 팔 레벨 brawler로 하거든요.
We're also adding a new event where you can have a critical match, game modes and modifiers.
물론 잘하긴 하는데 레벨 딸리면 못 이기는, 못 이기는 것도 팩트야.
Mystery mode.
그 다음에는 미스터리 모드, 여러 이벤트를 한데 결합한.
But they just press play. There will be a small exclamation on the I button for every time this slot pops up.
음, 이거는 뭐 굳이 특별한 느낌이 없네요. 기존에 있던 거를 그냥 좀 재탕해서 짬뽕한 느낌.
Finally,
Finally.
Penny got a complete remodel not only to her appearance, but also on her
어, 어, 페니가 리메이크 되는구나. 외모뿐만 아니라 게임 플레이도 바뀐다.
she still kept what makes her unique, the collateral attack and her treasure chest mechanic, but now her range is a bit shorter and the projectile speed got
부수 피해. 사거리가 약간 짧아지고 발사 속도가 빨라졌다. cannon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어, 저 뭐야?
She also got a gadget where she can drop a ball on the map and collateral attack them.
갱플랭크 아니냐? <laughs> 와, 진짜. 이거 그냥 롤이네.
Her clapper now signals where the bomb will drop, which will make it easier to dodge and help her to maintain control.
갱플랭크 갖고 왔네. 그냥 터지면 아무 효과도 없는 것 같고, 음, 저거 직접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And except for this, we are also adding the Balls of Fire star power to her basic skill.
와, cannon의 불꽃탄을 기본 능력에 추가했으면 이거 너무 아프겠는데요.
So whenever her cannon shoots, it will leave the area in flames for a while.
페니가 요즘에 좀 약간 고인 brawler기는 한데 저거 기본적으로 추가되고 새로운 가젯 나오고 이러면은 음, 많이
You will find a full breakdown about her on the Brawl Talk page of
Yes, you for challenge ideas,
쓸 것 같은 느낌. 장인 또 등장하겠는데? 어, 업데이트 challenge.
and some of them will appear multiple times throughout the event.
오랫동안 여러 번 등장.
So if you miss it once, don't worry, you can still try again.
음, challenge는 굉장히 좀 좋은 시스템이라고 보여지는 게, 이게 무소과금들이 많이 하는 게임이잖아요.
Free stuff Anniversary Hay Day and Clash of Clans, a Hay Day pin when the update comes out, and a Clash of Clans event with a pin and a challenge for a spray.
아무래도 깔짝깔짝. 근데 이제 상자나 이런 보상을 많이 퍼주기 때문에 실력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좀 좋아할 만한. 그리고 클래시 오브 클랜과 기타 게임에서 아, 바바리안 불도 요번에 복각을
You can also get Barbarian Bull for free if you haven't got it before.
All sprays have their price.
하나 보네. 스프레이 가격. 솔직히 스프레이 이거 사는 사람 있냐?
Everyone who bought three hundred will get fifty subscriptions back.
거의 못 봤는데.
The reward will be available for free in the shop.
심지어는 지갑전사인 나도 안 사요. 쓸데가 없고, 저는 원체 게임할 때 이모티콘을 잘 안 쓰는 사람이라서 스프레이는 그냥 진짜 막 한 오 보석 막 이렇게 팔아도 사람들이 안 살 것 같은데.
The newest prices for sprays are ten gems, nine gems for general sprays which you can use
<laughs> 마무리하기 전에 잠시 짧은 안내.
Brawl Stars way
아, 브롤스타즈 크리에이터들이 저는 안 줍니다.
So, search for
전, 저는 아니에요. <laughs> 나는 안 줘. 난 안 하기 때문에. 아, 요거를 배포를 하나 보네. 지금 보니까.
That's it.
다른 이벤트를 하시는 분들한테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Give it a like, share it everywhere, subscribe to the channel if you haven't yet.
다시 한번 좀 중요한 거 좀 볼까요? 지금 오티스라는 brawler를 영 점 오 배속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 Star Wars Express sell
지금 일자에다가 세 발 던지네요. 자세히 보니까 세 발을 던지고 ammo가 굉장히 늦게 차고 연사 속도는 굉장히 빠르며
card on any wall.
With his article,
데미지 세 개가 다 박히면은 세기는 한데 약간 좀 후반으로 갈수록 지금 딱 보니까 약간 탄속이 퍼지네.
four paintballs in a straight line, and they finally spread for the
어, 일자형으로 쭉 가는 게 아니라 약간 좀 퍼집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그리고 궁극기를 맞추면은 상대편이 금지 표시가 박히면서 가젯이나 스타파워가 다 발동이 안 된다는 거지, 못 쓴다는 거지. 몇 초 동안 되는지는 정확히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오 초 이상 지속되면은 어, 굉장히 좀 많이 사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삼 대 삼 조합을 맞추는 게임이다 보니까 라인에서 이제 도움을 줄 때도 이게 화면이 되게 짧게 나와서 몇 초가 가는지 모르겠다. 야, 이거 그러면은 모티스 같은 거 카운터 치기 되게 좋겠네. 이게 모티스가 가젯 쓰고 이제 직진해서 들어오는 케이스가 많은데 그때 이거 딱 맞춰주면은 어, 궁극기도 못 쓰고 가젯도, 아 근데 가젯은 쓰고 들어오는데 어떻게 될지 좀 메커니즘을 어, 자세히 좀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사거리는 굉장히 좀 기네요. 지금 보니까 원거리 brawler가 또 이렇게 나오면은 좀 까다로울 것 같기는 한데, 그리고 스킨의 특별함이 있는지 좀 다른 것도 좀 보자면은 뭐 벨 스킨은 뭐 무나무난스, 아까 디제이 엠지 한번 보고 싶은데 요건 아까 크리에이터 이벤트로 뿌린다고 했죠. 옥토퍼스 팽으로 지금 나오고 요거를 무료로 뿌리는지 모르겠네. 팔월에는 슈퍼셀 메이크 스킨. 음, 브록은 요즘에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요즘 요게 조금, 아 요거 바운시 덕이라는 분이 이걸 만들었는데 굉장히 좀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비티에스는 솔직히 조금 뭐랄까, 아 너무 유아용으로 만들어놨어 진짜. 이게 에드거였어? 하트? 아, 에드거네. <laughs> 지금 보니까. 아, 안 어울려요. 이런 건 좀 별론데 뭐 있으면은 유저들이 구입하고 귀엽다고 살 거니까 돈도 벌어야 되기, 되기 때문에 만든 건 이해합니다만 콜라보는 굉장히 좀 좋네요. 그래도 지금, 아 지금 보니까 불도 좀 불이 좀 귀엽네. 아, 귀염귀염하네요. 이거 틱이 어 많이 귀엽게 나왔네. 근데 이것도 금방 쓰면 질릴 듯한 느낌이긴 한데 지금 보니까 불이 좀, 좀 더 괜찮은 것 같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대, 기대되는 거는 지금 헌터스 모드인데 이게 맵에 따라서 아마 애들이 여포하려고 어, 좀 약간 원거리에서 견제하는 brawler보다는 좀 빠르게 다가갈 수 있는 거를 좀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이런 거에 좀 크로우도 괜찮은 편이기도 하고, 지금 이거는 에이아이들하고 하는 거라서 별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맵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은데 부시 많은 맵에서 좀 재밌을 것 같은 느낌. 요거 나오면은 메인으로 한번 빼보도록 하고, 어, 내 스타일이 하는 진작에 좀 이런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데 기존에 이게 쇼다운이 기존, 기존의 그 수많은 게임들의 배틀로얄 방식을 굳이 따라할 필요는 없거든요. 슈퍼셀만의 매력이나 그 느낌으로 다시 재탄생 시켜야 되는데 기존에 무조건 생존의 취급을 포커싱을 잡아가지고 지금 쇼다운 굉장히 재미없죠. 근데 이거를 조금 해결할 수 있을지 좀 봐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가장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거는 파워리그를 재밌게 요즘에 까짝까짝 하는 사람으로서 요거 픽 추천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제안해주는 거, 이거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트롤 픽도 많고 어, 부계정으로 이제 하는 애들이 이제 brawler가 없어서 그걸 밴당하면은 할 게 없어서 맵에 안 맞는 픽을 해서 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것도 좀 어느 정도 방지가 가능할 것처럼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롤토크 나와서 이제 겸사겸사 소식도 전해드릴게요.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아, 직원들 극한 직업이에요.
진짜 사무직인 줄 알고 들어왔는데 별걸 다 하고 앉았어요. 지금 두 분 고생하시고. 자, 오늘 영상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피스!